고려동 유적지 제3탄 경남 함안군 산인면 모곡리 고려동 유적지 주변 풍경 영상입니다. 거기에서 보면 와, <laughs> 와, 사장님 집이 대박이네요. 와, 다 그 집에서 다 보이네요, 풍경이. 와, 멋집니다. 아, 예, 누구나 다 탈 수가 있습니다.
여기 눈 올 때 한번 와보세요. 진짜 멋있습니다.
아, 겨울에 눈 올 때.
8m 앞 우회전입니다.
와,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고맙습니다. 고려시대 지금 사람들이 살고 있답니다. 와, 전통 가옥. 와, 고려동 유적지입니다.
약 600m 앞에서 창원 방면 좌회전입니다.
와,
이어서 114m 앞 우회전입니다.
전통 가옥. 여기는 고려동 경로당입니다. 화장실이 있고요. 제가 한 바퀴를 다 돌았죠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와, 따다다따다다다. 와, 입춘대길. 그냥 다경. 산인면 고려동 마을 풍경 오늘 영상을 잡고 있습니다. 와, 저기 사장님이 저 동네 사시네. 저 위에서 다 보이면 이 겨울에 눈 왔었을 때 너무나 아름답다고 이야기하십니다. 와, 전통 가옥 고려시대의 건축 양식이라고 하네요.
잠시 후 100m 앞 우회전입니다.
이야, 고려동 이실원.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오늘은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
고려동, 아우, 이 작은 기와집. <laughs> 와우, 고려동 유적지 주차장입니다. 와, 뷰가 끝내줍니다. 고려동 유적지 주차장을 향해서 한번 가볼게요. 와우, 화장실도 있고.